여러분들. 오늘 배그 한 판 배그 할 건데 제가 좀 많이 연습해 왔습니다. 님들 그거 알아요? 제가 좀 많이 연습해 왔다고요. 제가 예. 아니 왜 안 켜지는데 방송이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여러분의 유튜버 하긴 한데 유튜버인가? 아니, 뭐지? 나 왜 방송이 안 켜지냐? 야야야 야야야야야 야. 뭐야, 오비에스 먹통됐나?
왜, 왜, 왜?
나 방송이 안 켜지지 왜? 왜 나 방송이 안 켜질까?
어, 나도 안 켜질 때 있었어. 갑자기.
왜 안 켜지지? 미쳤네. 와, 방송이 진짜 안 켜진다. 왜 안 켜지는지 모르겠는데 안 켜져 그냥.
가서 새로운 걸 만들었거든, 계정.
방송을 네 계정을 눌러라 같은? 아니면은 이거 그렇게 하면 되나?
어,
나 이거 방송을 안, 안 키, 아, 설정 들어가지네. 방송을 그냥 안 킨 거였네. 중단, 방송.
아,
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.
음,
어, 스트리밍 중이라고 뜨는데? 안녕하세요.
그래.
스트리밍 중이라고 떠.
어,
중이라고 뜨는데?
음, 그래.
안녕하세요. 스트리밍 중이라고 떠.
어,
중이라고 뜨는데?
음, 그래.
안녕하세요. 아니 이거 무슨 나만 안 보이는 거였잖아. 스트리밍 중이라고 떠.
됐다, 됐다.
나만 안 보이는 거였어.
그래? 응?
배그 나는 백인이다 바꿔야겠다. 드디어 업데이트.
뭐라고 할 거야, 뭐라고?
드디어 업데이트. 에헤. 드디어 업데이트. 드디어 업데이트 뿡뿡빵뿡. 아니 왜 안 들어가지냐고. 나 왜 이게 비공개로 해놨나? 내가 방송을?
됐다. 갑시다. 드디어 업데이트 핑퐁팡퐁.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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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채팅 봐봐. 키위맨 나야.
야, 이거 새벽 배그 진짜 더럽게 안 잡히더라. 새벽 배그 경험자여서 하는데 더럽게 안 잡혀요. 안녕하세요. Hi hi. 어, 키위맨. 아, 너구나. 누구나. 키위맨 누구냐. 누구나. 키위맨이. 키위맨이, 아, 키위맨이라고 진짜 바꿨네. 나도 살짝 이름을 개설하긴 해야 되, 바꾸긴 해야 되는데 이름이 안 바뀌어요. 이름 뭘로 바꾸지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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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 뭘로 바꿀까?
이름? 몰라.
가만히 서 있는 게 다 사람 아니야. 다 보다니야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별로 없는데? 열. 아닌데? 봇 없는데, 이 판? 와, 다 움직인다. 봇 없다. 와.
아, 망했다.
야, 야, 나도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 뭘로 바꿀까? 추천 좀 해주세요.
뭔가 그거 팬텀 말고 팬텀 말고 다른 거?
어? 어. 나한테 뭐 어울, 어울리는 게 없을까?
음, 여포 좋아하고 앵코
야, 여기부터 정리하자. 삼 창부터. 어?
여포 좋아하고 앵코 좋아하는데 어 보고 있- 아니 안 나가는데?
야, 너 나왔냐, 내 방송? 뭐라고, 그래서?
여포랑 앵코를 보니까
아, 야, 너 말소리가. 말소리가 너 말하는 소리가 안 들려.
어? 잘
그냥 마이크 음성 채팅을 켜.
그래?
그냥 그걸 키워, 너가. 안녕하세요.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? 모르지?
아, 너가 키위맨이면은, 아, 나 아이언맨, 아, 나 뭐로 하지?
바지
아, 그냥 팬텀으로 하자.
여포맨 어때? 여포맨.
어?
아니 팬텀이 제일 낫 여포.
근데 내가 그 포켓몬으로서 팬텀보다 유명해질 수 있을까가 문제야.
와,
개 많다, 사람. 자, 삼 창, 얘, 가, 아.
와.
그냥 삼 창에 사람이 많은데?
야, 우리 스쿼드 돌릴래? 너무 많은데?
그래, 야, 여기로 가자. 내비.
응? 뛰어갈게. 잠깐만, 이거 동진이 되나? 어, 된다.
와, 총이 없, 총 있어?
바로 앞 사람. 기다려, 기다려. 아.
응. 확인.
하나 기절. 둘 다 컷. 제 거 총 먹어.
와, 나 에스엠지 방금 딱 이거 나왔네.
엠십육인데?
와, 방금 거 에임 좋았다.
다 박혔다.
음,
엠십육 왜 어딨어?
방송 좀 뭐지? 늦게 플레이 되니까 방금 나왔어.
저기 있네.
근데 이거 생방송 이거 조금 늦게 나오는 이유가 뭘까?
하나 기절.
난?
나이스!
아니, 어?
나이스! 아, 너무 좋아.
내가 근데 음, 저걸 잘 못 잡아.
팀워크 너무 좋아. 뭐 반동을? 야, 스크스 내꺼. 스크스 내꺼.
어, 아, 오케이. 어, 나 안 먹어.
수탄 줘, 수탄 줘. 수탄 조금만.
일단 가줄게. 일단 필요 없으니까.
어, 가자. 이렇게. 딱히 별로 안 무서운데?
응?
스캠?
좀 무서운데.
스캠으로 들어갈게요. 괜찮아, 나는 안 무서우니까. 알겠어? 응?
응, 오케이.
알겠어? 난 안 무서우니까 괜찮다고.
알겠어.
응? 알겠어? 가자.
응,
나 이 창부터 뚫게.
응.
아니다.
아, 나 원래,
국룰적으로 여기부터 뚫어야겠다.
나 이거 의자 새로 바꿨거든? 너무 익숙지가 않아서 좀 배그를 잘 못하겠어. 키보드랑 지금 마우스밖에
어, 뭐야. 저기,
해봤을 걸로 믿을게.
저기 안에 사람.
응.
기다려봐.
어디?
내 핑?
확인, 확인. 위에도 있어. 뭐, 수가 여기까지 와?
확인.
이게?
뭐야, 왼쪽 뭐야?
야, 일로.
와, 저기 있어.
응. 와, 이거 나오네. 괜히 저거 있어.
왼쪽 술래졌어.
한 마리 이 층, 일 층으로 내려간 것 같아. 어. 두 마리 다 일 층. 이 층은 아예 없어. 쟤네가 그냥 못 먹겠어.
하나 개딸피.
응.
피 채우고 들어갈까? 뭐야, 핵이다. 응.
나 일로 한번 가볼게.
여기서 핵이 왜 나와? 뒤에도 있어. 하나 기절.
나이스.
뒤기절이야, 뒤기절.
난 지금 확인이 안 됐어.
음, 각이 너무 많이 나와, 근데.
이 집 쪽에서 이 창에 있는 거야?
임마들 잘 쏜다. 뭐야. 아, 핵이다. 와. 와, 야, 우살이야, 근데. 우살.
응, 잠깐만. 와, 이걸, 이걸 살았,
빨리, 빨리 살려야 돼, 이거. 아, 그쪽에서 살리면 안 돼. 엉덩이 돼, 엉덩이.
응? 어, 안 맞아. 아, 맞겠, 아니야, 얘 안 맞아.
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나 회복템이 없다.
나도 없어. 부상 하나 있어, 괜찮아.
죽는다.
와, 와, 확킬까지. 야, 단판. 미친. 뭐야, 나 왜 들어가냐, 우리 땅,
뭐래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응,
야, 잠만, 나한테 내가 회복템 필요하다 하면 하나 던져줘. 야, squad, squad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squad, let's go.
응.
Kill 욕심이 좀 많아야겠어, 나는. 킬을 너무 못해갖고. 뭐 피어서.
뭐야? 야, 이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?
안녕. 뭐야. 주쿼드야, 우리?
어, 어, 나 스쿼드 돌렸는데 분명히. 아닌가?
자, 야, 근데 주쿼드면 더 개꿀 아니야? 쿼드 개 쉽잖아.
어, 그치. 어, 나만 죽지 않으면.
얘네 다 사람, 얘네 다 사람이잖아. 아, 사람 또 없어, 이거. 이거 다 북캠으로 갑시다.
아니야, 그럼. 아,
아, 그냥 북캠이지. 그냥 바로다가 북캠 인정?
아, 그래도, 그래도 열 명은 거의
그러니까 잘한다 그래도 다. 와, 나 사람만 있는 데에서 너무 자신감 붙었나 보다. 너무 나대나.
방을 왜 사?
가자 가자 가자.
아니,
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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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.
나 지금 네 개인데, 이거 해볼까? 나 일, 이 번 창고로 가. 뭐야, 안 오네?
안 오지. 여기 안 온다.
이 층. Y자 이 층, 어. Y자 이 층.
Y자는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, 솔직히.
어, Y자 일곱 명.
아, 카우팔 내 거. 바로 카우팔.
아, 펌프 나왔어, 나. 아, 먹어.
뭐라고? 뭐라고? 뭐 나왔다고?
펌프 나왔는데 하고 있어. 펌프, 아,
펌프 나왔다고?
살아보르네. 어, 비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 아니, 아, 비비에스 맞지?
야, 에이케이, 에이케이 너 잘 쓰잖아. 에이케이라도 써.
아, 그래야겠다. 아, 난 베릴 쓸까, 에이케이 쓸까 고민이야.
아, 솔직히 근데 나는, 난 다 좋거든? 난 상관없어. 솔직히 총이 다 총이, 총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.
응.
총이 상관은 없는데, 그냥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총 밸런스 기준이, 지금 사람들이 왜 엠포를 좋아하는지 알아? 엠포가 아무리 데미지 약해도 연사율 좋고 다 좋잖아.
어,
반동도 제어하기 쉽고.
아, 맞아.
그래갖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. 그래? 살짝 그런 총을 많이 써야 돼.
뭐야.
반동 잡기 쉽고. 이제 곧 배틀그라운드 된대잖아.
아, 근데 배틀그라운드 절대 안 돼.
배틀그라운드 시...
저거 반동이 계속 그대, 거의 그대로야.
앞으로 가자.
어, 나 있을 건데?
들어갈게요.
어, 그냥? 아, Y자?
이 창부터 뚫게요.
어, 어,
첫 번째 창고 없습니다.
원래 싱싱집 먼저 가는 게 국룰인데. 칭찬이 그냥.
괜찮아. 나 원래 이 층 먼저 뚫어.
응.
이 창, 여기 이 창은 아무도 안 온 것 같아.
음, 이 창은 아니.
그러니까 내가 말해서 너가 그러니까 내가 엠포가 좋다고 말해서 네가 엠포가 좋은 게 아니야. 개인 취향이고 특성이야.
뭐야, 벌써 룰인가?
어, 아니야 아니야.
나는 근데 에이케이를 잘 써. 에이케이다가 서울 연기 달면 잘하고, 난 다 에이케이는. 근데 에이케이는 탄속이 안 좋아서,
뭐야, 나 이미 옥상
아,
이쪽에도 있어. 둘 다 여기 어, 둘 다 오면 안 되는데.
뭐야?
아, 잠깐만, 까비.
아, 미안. 쏘리.
괜찮 괜찮. 바퀴 찍어.
뭐야, 한 번 죽는 건데? 그래, 해봐.
아, 뭐야. 안으로 들어와.
뭐야, 나도 여기, 안녕? 내 친구 만났어. 내 베릴이다. 이따 먹어야지.
네?
나이스. 얘 다른 팀인가 보다.
이쪽 사운드 하나 더.
어.
뭐야?
어.
야, 나 이제 못해. 다음에 하자.